안녕하세요. Financial Aid Korea의 조나단입니다. 학자금 재정보조 신청을 한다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것이 FAFSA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FAFSA의 뜻이 학자금 재정보조라고 오해할 만큼 대표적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FAFSA는 Free Application for Federal Student Aid의 약자로 Financial Aid를 받기 위해 작성하는 하나의 신청서류 이름에 불과합니다. 이름 처음에 있는 두 단어 Free Application이라는 것을 보면 이 신청서를 작성해서 접수할 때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세 단어 Federal Student Aid를 보면 이 양식은 Federal 연방정부로부터 학자금 재정보조 지원을 받기 위한 신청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Federal 연방정부에서 세금을 활용해서 지원을 해주는 취지이니까 당연히 아무한테나 제공해주진 않겠죠. 반드시 충족해야 할 몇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핵심이 되는 세 가지는 재정보조를 신청하는 학생이 영주권자 이상 시민권자여야 하고, 고등학교 필수 과정을 모두 이수했어야 하고, Social Security Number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FAFSA 신청서를 작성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정보가 학생과 부모님의 이 년 전 세금 보고 자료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도 입학을 하는 학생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도 tax return 정보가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부모님들께서 학자금 재정보조 신청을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녀가 대학원서를 쓰기 이 년 전 세금 보고를 할 때 이 년 후 자녀의 대학 입시에 학자금 재정보조 신청서를 작성할 것을 감안해서 사전에 필요한 준비를 모두 마친 상태에서 세금 보고를 해 놓았어야만 학자금 재정보조 신청을 통한 최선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 FAFSA를 통해서 Federal 연방정부에서 재정보조를 지원해주는 형식은 크게 grant와 loan, 그리고 work-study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Grant는 나중에 갚지 않아도 되는 돈이라서 우리가 흔히 free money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최대 칠천삼백구십오 불까지 지원되는 Pell Grant가 대표적인 것입니다. Student loan의 경우 undergraduate 학부생인 경우 subsidized, unsubsidized로 구분되는 학생 loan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요. 아무런 크레딧이 없는 학생에게 시중 금리보다 낮은 삼에서 오 퍼센트대의 이자율과 대학 졸업 후 상환을 하면 되는 아주 좋은 조건으로 연간 약 오천오백오십 불에서 만 이천오백 불 사이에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 교내에서 일을 해서 비용을 충당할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work-study입니다. 보통 학교에서는 연간 삼천오백 불에서 오천 불 정도의 비용을 부담해서 벌어서 부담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기회를 주는 것이지 보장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서 학생이 일을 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 FAFSA는 매년 시월 일 일에 오픈했는데 작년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FAFSA는 FAFSA Simplification Act에 따른 시스템 변경으로 십이월 말로 delay가 되었었죠. 올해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FAFSA부터는 다시 시월 일 일부터 오픈이 될 거라고 예상되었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 시점에도 작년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FAFSA의 오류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아서 계속 processing이 안 되고 있거나 지연되고 있는 과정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FAFSA가 예상대로 시월 일 일에 오픈될지 아니면 작년과 같이 십이월로 또 지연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기별 FAFSA를 제출해야 하는 due date이 있으니까 가능한 그 전에 제출하는 것이 좋고요. 혹시 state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financial aid를 추가로 받아야 하는 경우 해당 주정부의 due date를 확인해서 꼭 그 이전에 FAFSA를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에 Cal Grant를 받아야 하는 경우는 삼월 이일까지는 FAFSA 신청을 마쳐야 한다는 점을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federal 연방정부에서 매년 확정된 예산을 통해서 학자금 재정보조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접수된 내용을 모았다가 마감 후에 모두에게 똑같이 even하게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고 접수되는 순서대로 처리하면서 각 학생에게 필요한 학자금 재정보조 금액을 결정해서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예산이 소진되면 더 이상 지원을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학자금 재정보조 신청은 가능하면 빨리 하는 것이 좋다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앞서 말씀드린 grant와 loan, work-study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학자금 재정보조 관련해서 본인 가정의 케이스로 상담을 받고자 하시거나 미국 또는 해외에 있는 한인 학생회에서 단체로 학자금 재정보조 설명회를 받고자 하시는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아래 안내글로 공지된 저희 상담 신청란을 이용해서 문의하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 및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Financial Aid Korea는 한인 커뮤니티에서 최초로 college fair를 시작하였고 근 이십 년 동안 많은 가정과 학생의 미국 대학 진학 및 학자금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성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학자금 신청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요 업무인 학자금 신청 준비, 서류 작성, 접수 및 사후 관리에만 그치지 않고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학생과 부모님의 학교 선택에 대한 무료 조언을 해드리고 있으며 부모님의 재정 상태에 따른 학생의 희망 학교별 학자금 지원 금액을 미리 안내해드려서 학교 선택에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Financial Aid Korea는 부모님 재정 상태에 따른 재정 설계를 이유로 다양한 보험 및 연금 가입을 강요하지 않으며 사후 성과급 등의 불법적 소지가 있는 비용 요구도 하지 않습니다. 이와 함께 자체 웹사이트 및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관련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온라인을 통한 일 대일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어서 전 세계 어디에 계시더라도 저희 Financial Aid Korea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 대학뿐만 아니고 의대 진학까지의 각 분야별 전문가들이 다양한 협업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투명하고 정직한 비용으로 가족과 같은 성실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림으로써 이십여 년이 넘는 오랜 기간 동안 많은 가정과 학생의 대학 진학에 따른 재정적 부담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학생을 위해 저희 Financial Aid Korea가 항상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